요즘 트롤리 쓰는 집 정말 많죠? 굳이 싶다고요? 정말 쓸만하냐고요? 안녕하세요, 구매리즘입니다. 지난번에 가성비 트롤리와 명품 트롤리 비교 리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 제품들처럼 비싸고 유명한 제품 두 가지를 직접 써봤습니다. 장단점 알려드릴게요. 일. 트롤리 왜 쓸까? 이. 비싸고 유명한 트롤리 뭐가 좋을까? 트롤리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수납할 수 있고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트롤리는 천칠백 년대 하역선에서 물건을 내리기 위해 만들어진 이동식 카트를 최초의 형태로 봅니다. 이후 영국 빅토리아 시대 티타임을 위해 만들어진 티트롤리가 보급되면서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식당, 미용실, 비행기 기내에서 많이 봤죠? 다양한 물건을 보관해 이동하기 쉽기 때문인데요. 삶의 질을 상승시켜주는 아이템으로 가정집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트롤리를 활용하면 사 인 가구 이상이 사는 넓은 집에서는 식사를 할 때 음식을 옮기기 쉽습니다. 리모컨 같이 자주 쓰는 물건을 수납해서 쓰기도 좋아요. 일 인 가구 등 작은 집에서는 짐만 늘어날 것 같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특히 원룸은 공간 확보를 위해 가구 배치를 자주 하게 되잖아요. 이동식 트롤리를 선반처럼 사용하면 이동이 쉬워 공간 재배치에 용이합니다. 접이식 트롤리를 사용하면 공간 확보에도 좋으니까 참고하세요. 이런 편의성 때문에 세계적인 가구, 인테리어 브랜드들이 너도나도 다양한 형태의 트롤리를 출시하고 있어요. 비싸고 유명한 이 트롤리, 이탈리아 브랜드 마지스의 대표 제품입니다. 도시락 찬합같이 생겼죠? 오 단 제품과 십 단 제품이 있습니다. 비라인 보비 트롤리와 함께 셀럽들에게 사랑받는 제품으로 유명해요. 컬러도 다양한데요. 이런 컬러가 있습니다. 글로시 처리가 되어 있어 광택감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인테리어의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 강합니다. 심플한 형태의 튀는 컬러감, 서랍을 열었을 때의 형태감은 인테리어 장식품처럼 보이기도 해요. 예쁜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금속 지지대를 중심으로 수납장이 삼백육십 도 돌아간다는 점인데요. 모든 수납 공간이 삼백육십 도 방향 어디로든 열리기 때문에 물건을 넣었다 뺐다 하기 편해요. 원래 위치로 돌리면 자석처럼 살짝 잡아줘서 기본 형태로 돌아오는데요. 부드럽게 움직여서 열고 닫기 쉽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조금만 힘을 줘도 서랍이 쉽게 열린다는 점이 단점이에요. 금속반은 손잡이 역할을 해서 제품을 끌고 다니기 편합니다. 바퀴도 부드럽고 소음도 거의 없어요. 각 서랍의 크기는 각각 이 정도인데요. 에이포 용지 기준으로 이 정도니까 참고하세요. 생각보다 서랍 공간이 크지 않아서 사무용품, 거실 생활용품, 화장품 등 소품 수납에 적합한데요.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재질 때문에 미끄러지니까 안쪽에 천을 깔거나 작은 케이스를 활용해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백육십 도 돌아간다고 힘을 줘서 돌리면 수납한 물건들이 여기저기 어지럽게 흩어져요. 개인적으로는 양말이나 속옷 보관용으로 쓰고 있는데요. 트롤리를 끌고 와서 빨래를 개고 수납하고 옷방의 붙박이장 옆에 놓고 쓰고 있어요. 비라인 보비 트롤리와 마찬가지로 에이비에스 재질인데요. 보비 트롤리는 사출 부분 마감이 좋지 않아 아쉽다고 했잖아요. 마지스 제품은 전체적으로 마감이 깔끔했습니다. 그래야 하는 가격이기도 해요. 수납장이 부드럽게 돌아가기 위해 서랍 사이의 공간이 좀 큰 편인데요. 먼지가 쌓이기 쉬울 것 같더라고요. 오래 보관할 물건보다는 자주 사용하는 물건 위주로 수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점을 들어도 비싼 가격이 용납 안 되신다고요? 에이비에스 재질이고 대단한 기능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마지스는 천구백육십칠 년 이탈리아에서 탄생해 세계적인 디자이너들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담은 제품을 내놓고 있어요. 카르텔사와 함께 플라스틱 퍼니처 업계를 이끌고 있습니다. 삼백육십 컨테이너는 세계적인 디자이너 콘스탄틴 그리치치가 마지스에서 만든 히트 상품이에요. 독특한 형태와 편의성으로 출시 이후 많은 가정집과 사무실에서 사용되고 있어요. 유명한 만큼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는 카피 제품이 넘쳐납니다. 그만큼 상징적이고 가치 있는 상품이라는 거겠죠? 사람마다 추구하는 가치는 다르잖아요. 앞서 이야기한 가치에 공감한다면 큰맘 먹고 구매할 만한 제품입니다. 마지스 트롤리의 단점이 아쉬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페자니 트롤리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접어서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수납과 이동이라는 트롤리 장점에 접어서 보관이라는 장점을 더한 제품입니다. 제품의 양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손쉽게 접혀요. 펼 때도 이렇게 가볍게 펼칠 수 있습니다. 접으면 폭이 육 센티미터 정도라 이런 틈에도 쉽게 보관 가능해요. 전체적으로 날렵한 인상이라 내구성이 걱정됐는데요. 선반은 고압착 라미네이트 멜라민을 사용했고 지지대는 크롬 코팅의 철제 파이프 재질이어서 튼튼합니다. 마지스 트롤리가 작은 소품을 수납하는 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면 페자니 트롤리는 음식, 음료 등을 올려 이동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선반 부분의 폭이 넓어서 꽤 많은 식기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스토랑이나 카페 같은 상업 공간에서도 이 제품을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소파 앞에 두고 협탁처럼 사용도 가능하고요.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올리고 영상 감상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단, 바퀴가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문서 작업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바닥이 미끄러운 재질이면 바퀴가 헛도는 경우도 있습니다. 벽면에 붙여놓고 소품을 올리면 인테리어 선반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모듈 선반 같은 느낌이 들어서 예쁘죠? 디자인 예쁘고 활용도 높고 명품 브랜드라 불리는 제품 중 가격대도 괜찮은 편입니다. 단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제품을 접고 펼 때 선반 모서리 부분에 잘못하면 손이 끼이거나 베일 수 있다는 점이에요. 또 제품을 사용할 때 버튼을 몸으로 누르면 제품이 접힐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합니다. 지안카를로 페자니가 천구백칠십삼 년에 이런 혁신적인 트롤리를 만들면서 설립한 브랜드가 페자니거든요. 트롤리로서 기능도 확실하면서 공간까지 생각한 제품이라 사용할수록 만족감이 큽니다. 두 제품 다 사용하면서 만족감이 높았는데요. 이탈리아에서 온 명품 브랜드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건 사실이에요. 트롤리의 기본 기능과 가성비만 보겠다 하는 분들에게는 이런 제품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한 제품 정리해드릴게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리뷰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